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이렇게 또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. 아침에 일찍 나오려고 했는데 어제 너무 편집을 새벽 3시까지 했어요. <laughs> 일찍 나올 수가 없습니다. 바라클라바가 자꾸 내려갑니다. 아, 이 못난 얼굴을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. 제가 밤에 타는 거는 한 1년 만에 이렇게 타는 것 같습니다. 아니, 그리고 형님들, 제가 구독자가 어제 30명이었는데 오늘 와 77명인 거예요. 야, 진짜 너무 제가 울었잖아요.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저는 이렇게 77명이 빨리 될지 몰랐습니다. 정말로. <laughs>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큰일이 났습니다. 저는 우비가 없는데 비가 내리고 있어요. 아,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떡하죠? 좀 할까요? 아, <laughs> 씨발, 아, 씨방장. 감사합니다. 두 번째 배달지로 Let's go! 내려오는 거 아니지? 콜이 들어왔습니다. 두 개나 들어왔어요. 안녕하세요. 네, 이거 맞아요. 감사합니다. 예. 자, 세 번째 픽업 완료했습니다. 네 번째로 Let's go! 네 번째 픽업을 <laughs> 충남에는 밤에 조커가 너무 많습니다. 배트맨은 적은데 도로 위에 조커가 너무 많아요. 낙엽이 막 제 눈을 공격하고 있어요. 아, 이거 바라클라바가 자꾸 내려가. 얼굴이 커서 그런가? <laughs> 자, 세 번째와 네 번째 전달지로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유배지라 빨리 벗어나야 돼요. 콜이 없습니다, 여기는. 이런 데는 넘어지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잠깐만 내려가서 안전하게 세우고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아닙니다. 저 여기 진짜 이거 아니에요. 저의 포르자는 그렇게 쉬운 놈이 아닙니다. 너무 너무 타기 힘들어요. 105분인데 멍청하게 505 갔습니다.
자, 오늘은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오토바이 돌릴 데가 없어. 좋습니다. 저는 평지가 나오지 않으면 절대로 돌리지 않습니다. 어이쿠야. 콜이 들어왔습니다. 두 개가 들어왔어요. 자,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. Let's go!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제가 해내고 말았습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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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은땀 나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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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동네가 살벌합니다. 이런 데서는 넘어지면 카울 바로 깨집니다. 바로 그냥 뽀각 할 때 뽀각 되는 거예요. 뽀각.